두 번째 영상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사료가 무엇일까, 사료에 대한 정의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. 여러분은 사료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나요? 어, 솔직히 집에서 키우고 있는 고양이, 뭐 백구, 아니면 뭐 저 웰시코기, 이런 그 귀여운 그 애완동물들이 생각나시나요? 네. 아마 그럴 거예요. 사실 사료라고 하면 네, 보통 그런 의미로 쓰이니까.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역사학에서의 사료라는 단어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. 네, 사료를 한자어로 좀 뜻풀이 해보면 역사의 자료라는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좀 더 자세히 풀어보면 역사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쓸 수 있는 모든 자료들을 뜻해요. 여기서 말하는 자료는 단순히 문서만 뜻하는 것이 아니라 문서 포함한 건축물, 도자기, 그릇, 칼, 화살촉 등 다양한 그 유물들을 포함하는 것입니다. 네. 단 사료의 범위를 명확히 제한하는 것이 있어요. 그 역사라는 것의 그 구분 범위인데, 음, 그 역사란 것은 인간의 과거를 들여다보는 것이기 때문에 인간의 활동을 중심으로 해석할 수 있는 자료만이 역사라, 아, 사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인간의 활동이 전혀 개입되지 않은 순수 자연현상이나 뭐 그 다른 것들은 역사학의 사료로 쓰인다고 볼 수 없겠죠. 네. 또한 인간이 문자를 사용하기 이전 시대에 남겨놓은 유물들, 예를 들어서 뗀석기, 간석기 같은 것, 그러니까 교과서에서 많이 보셨죠? 들은 역사시대가 아닌 선사시대이기 때문에 음, 역사학에서 말하는 사료의 범위를 좀 벗어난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네, 그거는 그 인류학이나 뭐 고고학 이런 쪽에서 그 자료들이라고 보는 게 좀 더 맞습니다. 네. 그 이외의 것들은 모두 사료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사료의 범위는 엄청나고 많아요. 네, 그것을 간단히 두 개로 나눠보면 관찬 사료와 그리고 민찬 사료로 나눌 수 있어요. 관찬 사료는 그 국가기관에서 만든 공식 사료를 뜻하는 것으로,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의 삼국사기, 고려사, 조선왕조실록 같은 것 책들이 이에 해당하는 것입니다. 반면에 그 민찬 사료 같은 경우는 민간, 그러니까 개개인의 사람들이 만든 사료라는 것으로 뭐 이 안에는 되게 다양한 게 들어가 있어요. 음, 대표적으로 운집, 일기 이런 것들. 그러니까 그 이순신 장군이 남겼던 난중일기, 뭐 저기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안내가 남겨놓은 안내의 일기, 뭐 이런 일기들도 사실 그 민찬 사료로 볼 수 있고요. 그 외 문집 같은 경우는 어 예를 들어서 네, 박지원의 열하일기, 아, 이것도 네, <laughs> 일기고요. 네, 그, 어, 뭐가 있을까요? 음, 네, 정확히 떠오르지 않는데 아무튼 문집류들, 그러니까 문학서적이나 뭐 그런 것들도 그, 네, 민찬사료로 볼 수도 있습니다. 그 역사학에서의 연구는 네, 이 관찬사료와 민찬사료들을 최대한 이용할 수 있는 것들을 이용해서 네, 따져봅니다. 이게 실제 그 믿을 수 있는지 아니면 믿기 어려운 내용들인지. 그래서 웬만해서는 사실 그 기록을 좀 신뢰하면서 그 역사 연구를 해요. 그 이 기록을 신뢰하지 않, 않았을 경우에는 뭐 네, 우리의 역사를 좀 밝힐 수 있는 부분들이 너무 제한적이다 보니까 웬만하면 신뢰를 합니다. 하지만 당시 역사적 배경이나 그 뭐 남아있는 다른 기록들을 다 종합해서 봐서 어떤 기록을 믿을 수 있는가라는 점에 대해서는 좀 학자들마다 의견이 많이 다른 경우들이 있어요. 네. 사료에 대해서는 아마 이 정도까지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간단히 요약하면 사료란 그 역사의 자료로 각종 문서, 건축물 및 유물 등등을 다 포함하는 것이고요. 예외의 경우가 인간의 활동이 들어가지 않은 자료들 혹은 선사시대에 만들어진 유물들이에요. 마지막으로 사료의 범위는 엄청 넓은데 두 가지로 분류해보면 관찬사료와 민찬사료로 나눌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네, 이렇게 여러분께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. 네, 그 다음에 다음 영상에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.